안녕하세요. 파이널컷 프로에서 사용할 수 있는 Word cloud effect 템플릿 공유드립니다. 해외 유튜버 tutorial 참고하여 제작하였고 소스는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립니다. 사용해보시고 보완이 필요하거나 원하시는 템플릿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 더보기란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해주셔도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텍스트 단어로 만들어낼 이미지를 drop zone에 넣을 수 있고 배경 색상과 텍스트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가 총 3단으로 구성되고 그중 가장 앞에 있는 layer입니다. 텍스트 그룹의 위치와 사이즈를 변경할 수 있고 텍스트 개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가 어느 위치에서부터 생겨나는지를 설정할 수 있고 텍스트 위치를 랜덤하게 섞을 수 있습니다. 텍스트 그룹 내 크기의 randomness를 변경할 수 있고 텍스트 내용, 폰트, 사이즈 변경이 가능합니다. Upper layer와 동일하게 설정 변경이 가능하고 3단 중 가운데에 있습니다. Upper layer와 동일하게 설정 변경이 가능하고 3단 중 맨 뒤에 있습니다. X축과 Y축으로 변경되는데 처음과 끝 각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템플릿 길이를 조절하면 텍스트가 생겼다가 없어지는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용해보시고 피드백 주시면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